안녕하세요, 유패커입니다. 부산에서 거가대교를 타고 지금 휴게소에 잠깐 들렀습니다. 여기서 호두과자 하나를 사서 오늘은 거제도의 산을 가려고 합니다. 예, 바로 튀겨주는 꽈배기로 어, 선택을 했고요. 바람이 엄청 붑니다. 지금 아직 산행 시작도 안 했는데 지금 바람이 평지에서도 지금 엄청 불어가지고 지금 큰일 났습니다. 아, 오늘 좀 걱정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유패커입니다. 지금 시간이 네 시 정도 되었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밤이고요. 아, 몇 달 만에 또 이렇게 꾸역꾸역 나왔습니다. 아, 주차를 하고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바람이 좀 심하게 부네요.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어, 바람에 강한 텐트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큰 어, 걱정은 어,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한 시간 안으로 가면 박지에 도착할 것 같고요. 어, 아까 휴게소에서 도너츠를 먹었는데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만들어 놓은 게 아니고 주문해서 어, 바로 만들어 주니까 맛있었습니다. 혹시 다음에 어, 거가대교 타고 휴게소 가시는 분 계시면 꼭 도너츠 드셔보시고요. 야, 바람 많이 붑니다 지금. 아마 산 정상 올라가면 바람이 엄청 많이 불 것 같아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야, 좋습니다. 제가 이 나무 계단으로 한 이십 분 이상 올라왔고요. 지금 이렇게 올라오니까 임도길이 있습니다. 임도길. 이쪽에서 차가 올라오나 봅니다. 아, 그래서 이쪽으로 쭉 가는데, 제가 블로그를 보니까 임도길을 통해서 거의 뭐 끝까지 올라가더라고요. 저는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았고, 어, 이왕 운동하러 온 거니까 저는 이제 밑에 절에다가 주차를 하고 올라왔습니다. 아, 사실 임도길로 오는 방법을 몰랐습니다. 뭐 알았으면 올라올까라는 고민을 어, 해봤을 수도 있는데 뭐 전혀 어, 알 수가 없었고, 아무튼 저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더 가면 정상에 도착하게 됩니다. 다섯 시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래도 요즘에는 해가 좀 길어져서 한 여섯 시까지도, 산속이지만 여섯 시까지도 좀 잘 보이는 것 같아 다행입니다. 정상 오백 미터 아래고요. 샘터라고 있네요. 샘터인데 어디 있습니까? 물이 물이 뭐 어디서 쫄쫄쫄 나와야 되는 거 아닙니까? 물이 다 말랐네요. 한 모금 한 모금 하고 갈래 했는데 아, 안타깝네. 이 고인물은 좀 먹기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한 게 맞나? 아, 맞겠죠. 대나무, 대나무 숲으로 들어갑니다. 어휴, 어휴. 와, 드디어 정상에 왔습니다. 야, 대다 대다. 태극기가 태극기가 찢어지려고 합니다. 야, 근데 텐트 칠 데가 전혀 없습니다. 우와, 아이고 매야. 야, 야, 절벽 절벽. 와, 무시라. 역시 블로그에 봤던 대로 텐트 칠 데는 없어요. 내려가야 돼요. 야, 바람 엄청나네. 날씨가 조금 흐려서 좀 아쉽네요. 한번 올라가 볼까요? 바람은 많이 불지만, 어우야. 와, 야, 야, 송전탑이 있고, 아, 이 나무 계단, 나무 계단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제가 박쥐 찾아서 잘 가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전망은 진짜 죽이네요. 야, 맛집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못 잘 것 같습니다. 전기가 어마어마하게 흐르고 있겠죠. 뭐 가다 보면 박쥐 할 만한 데가 나오겠죠. 아, 여기도 뭐가 없네. 어야, 와, 아, 아직도 박쥐를 못 찾고 아까 그 정상석으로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못 찾겠네요. 아, 블로그를, 블로그를 많이 보고 왔는데도 불구하고, 아, 박쥐 할 만한 데를 못 찾고 있습니다. 아니면 여기에 칠까, 그냥. 여기에. 근데, 아, 이거 보려고 여기까지 온 게 아니거든요, 제가. 그러니까 우선은 다시 왔던 길로 유턴해 가지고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 저기 위에 보면 철 계단도 있고 또, 어, 험난한 여정이 계속될 것 같은데, 뭐 어쨌거나 부산에서 거가대교까지 타고 왔는데, 어, 박쥐 찾아 산만리 하겠습니다. 고고.
아, 오늘 <clears throat> 제가 가지고 온 것들입니다. 오늘 저녁만 먹고 내일은 뭐 간단하게 그냥 두유 하나 먹고 내려가려고 하거든요. 내일은 이제 고현시장에 가가지고 충남국밥 한 그릇 먹고 가려고 합니다. 아, 오늘 저녁에 요거 야전식량, 여기 유통기한이 유통기한이 사월 이십삼일, 사월 이십삼일이고요. 오늘 날짜가 사월 이십삼일입니다. 오늘까지 먹어야 되는 육해공 야전식량 불닭 비빔 라면밥, 오늘 저녁에는 요거 먹으려고 합니다. 어, 요거 먹고 그 다음 음, 과자.
야, 오늘 큰 실수를 했습니다. 보온병을 안 들고 왔습니다. 생수만 두 개 이렇게 챙기고요. 생수만 두 개 챙기고, 아우씨, 경사가 져가지고, 아, 경사가 져가지고 떨어집니다. 생수만 두 개 챙기고 보온병을 디팩에 안 넣었네요. 아, 뜨거운 물을 제가 넣어가지고 딱 그 챙기긴 했는데 디팩에 넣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이걸 못 먹어요. 지금 이게 뜨거운 물이 있어야 되거든요. 오늘 뭐 영상을 뭐 먹는 영상을 뭐 할 수가 없네요. 오늘은 오늘 보온병이 없기 때문에. 아, 참 배고픕니다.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시장에 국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보온병을 안 들고 와가지고 어제 못 먹었던 야전 식량이고요. 아, 이제 남아있는 건 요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유시간. 제 자유시간도 이제 얼마 안 남았죠. 이제 슬슬 정리하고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자, 어제 밥은 안 먹었는데 이것저것 이것저것 뭐 많이 먹었네요. 과자, 닭과자, 빵. 자, 자유시간 먹고 저는 여기 있는 거, 아, 개파입니다. 의자하고 테이블하고 매트하고 침낭이랑 다 정리해서 음, 내려가겠습니다. 아, 예.
좀 시설이 괜찮네요. 내려오니까 어, 화장실도 있고 화장실 안에 비누도 있고요. 어, 그리고 올라가는 중간에 임도길 중간에도 뭐 화장실이 있었고, 또 이렇게 내려오니까 에어건도 네 대가 있는데, 어, 저기 종량제 봉투까지 하나가 또 놔져 있습니다. 어, 여기 거제에서 관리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내려오면, 어, 절 옆에 주차 시설도 무료로 주차, 뭐 주차 공간이 엄청 넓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 뭐 나름 주차 대수도 괜찮게 있는 것 같고요. 어, 하여튼 거제는, 거제는 뭐 와서 한 번도 실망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 망월산에 이어서 오늘도, 어, 거제 백패킹 기분 좋게 돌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고현시장의 내장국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